일인용 종교는 그 어느 종교단체나 그 어떤 종교인에게도 착취당하지 않는 개인적인 신앙을 추구합니다. 지난 영상에서 제임스 프레이저의 황금가지라는 책을 스치듯이 설명했습니다. 프레이저는 전 세계의 다양한 민속을 수집하면서 거기서 공통되는 요소로 인류의 공통적인 정신유산에 대해 논하려고 했습니다. 제임스 프레이저라는 인물을 알기도 전에 천구백구십오 년에 저는 아서 코트렐이 지은 세계 신화사전이라는 책을 구입해서 책에 손때가 묻을 정도로 여러 번 읽었습니다. 프레이저는 세계 각지의 풍속에서 공통된 무언가를 발견한다면 그게 인류의 사고방식을 설명할 수 있는 단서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세계 각지의 신화에서 공통된 부분이 있다면 그게 아득한 고대의 역사를 의미하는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저와 프레이저는 다른 소재를 가지고 비슷한 방법론을 통해 유사한 결론을 내리려고 했습니다. 이를테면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고 세계적으로 유명하기도 한 노아의 대홍수를 얘기해보자면 세계에는 무수히 많은 대홍수 신화가 전해옵니다. 왜 모든 인류는 대홍수 신화를 갖고 있는 걸까? 프로이트의 제자 헝가리 사람 게자 로하임은 방광이 꽉 차 있을 때 꾼 꿈 때문이라고 풀이했는데 아무리 프로이트가 무의식을 강조했다고는 하지만 프로이트의 제자는 지나치게 무의식에 집착하는 것 같습니다. 길가메시 서사시는 우타나피슈팀이라는 사람이 방주를 만들어 홍수를 피했고 인도 신화에서는 마누란 사람이 배를 만들었고 하와이의 홍수 신화에서는 누우란 사람이 커다란 배를 만듭니다. 아즈텍에서는 타타, 네나란 부부가 속을 파낸 통나무를 타고 살아남고 북아메리카의 촉토족, 크리크나체스족, 모압의 아파치족, 크리족의 신화에서는 뗏목이나 카누를 타고 살아남습니다. 그리스 신화에서는 프로메테우스가 자기 아들과 며느리인 데우칼리온과 피라를 커다란 나무 상자에 넣어 살아남게 합니다. 인류학 학자인 에드먼드 리치는 신화를 성스러운 이야기라고 정의하고 절대 역사하고는 무관하다고 단정지었습니다만 저는 지금처럼 과학적이고 논리적이지 못한 고대인들이 역사를 그들만의 이야기 방식으로 풀어나간 게 신화라고 생각했습니다. 대홍수가 일어난 시기가 언제인가 라는 질문에는 몇 가지 추측성 답이 있는데 칠천오백 년 전 지중해의 물이 흑해로 쇄도하면서 대홍수가 일어나는데 이것이 성서의 노아와 길가메시 서사시의 우타나피슈팀의 홍수 신화의 기원일 수 있다는 겁니다. 또 다른 학자들은 이만 년 전에 지구가 빙하기에 접어들면서 해수면이 백이십 미터 낮아졌다가 기후가 따뜻해지며 빙하가 녹아 해수면이 다시 상승했는데 이 과정에서 세계 각지의 홍수가 발생하고 이게 신화의 바탕이 됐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저는 직접 읽어보지 못했고 에드먼드 리치의 책을 읽다가 제임스 프레이저도 대홍수를 조사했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프레이저는 천구백십팔 년에 구약 성서의 민속이란 책을 출간했는데 기독교의 핵심은 건드리지 않으면서 구약 성서와 유사한 전 세계의 민담을 조사했습니다.
에드먼드 리치는 프레이저가 세계의 홍수 이야기만 수집했을 뿐 어떤 일반화도 시도하지 않고 핵심을 비켜간다고 비난했습니다. 프레이저 입장에서는 다윈이 창조론을 건드린 이후 기독교계에서 엄청난 비난을 받으니까 자신은 그것을 피하기 위해 그런 것 같습니다. 이해합니다. 당시에는 그럴만도 했죠. 유튜브에서 노아의 홍수를 검색하면 꽤 다양한 영상이 나옵니다. 저는 그걸 반복할 생각은 없고 에드먼드 리치의 독특한 견해를 소개하는 정도로 만족하려고 합니다. 대홍수 이야기의 공통점이라면 홍수 이후 살아남은 자가 전 인류의 선조가 된다는 겁니다. 또한 홍수의 생존자들이 지금 현생 인류와 똑같이 일반적인 방식으로 태어난 사람이라는 점입니다. 일반적 방식이란 보통의 남녀가 만나 결혼하고 섹스하고 아기를 낳았다는 얘기입니다. 아니, 그렇게 안 하는 인류가 있냐? 네, 아담과 이브는 부부지만 이브는 아담의 뼈에서 추출해 세포 증식해 생겨난 사람이며 그들의 자식 및 손주들은 굳이 말하자면 근친상간으로 생겨난 사람들입니다. 창세기 육 장에는 하나님의 아들들과 사람의 딸들이라는 두 부류의 인간이 나오고 그들이 혼인해 자식을 낳으니 네피림이라는 거인족을 낳게 됩니다. 설교하는 목사들은 하나님의 아들이란 자들은 여호와를 섬기는 유태인을 말하고 사람의 딸이란 자들은 이방신을 섬기는 자들을 말하는 거라고 하지만 근거는 없습니다. 원전에서 하나님은 엘로힘으로 적혀있고 아들들은 벤으로 적혀있는데 엘로힘은 고대 가나안의 엘신의 변형이 맞고 벤은 아들이 맞지만 덧붙여 연결되는 단어에 따라 아수르, 바빌론, 송아지, 장자, 새끼로도 쓰입니다. 오히려 사람의 딸이야말로 원전이 아담의 딸이니 목사들 설교와는 정반대로 해석할 수 있기도 합니다. 네피림은 거인족이라 번역하지만 네피림의 어근 네팔은 쓰러지다, 떨어지다의 의미라서 네피림을 타락천사 루시퍼와 같은 종류라 여기기도 합니다. 하지만 네피림의 원래 뜻은 벌목꾼입니다. 뭐 어쨌거나 신비로움으로 포장되는 최초의 시조들은 어떤 방식이든 자기들끼리 관계 맺어 자식을 낳는 근친상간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는 비정상이고 죄로 규정될 수밖에 없는 혼인이 되는 셈입니다. 홍수 이야기가 지니는 기능은 비정상적인 최초의 창조 이야기를 파괴하는 것입니다. 기독교에는 원죄론이 있긴 한데 에드먼드 리치의 견해에 따르면 홍수 이야기로 이미 원죄론은 파괴된 것이 아닌가 싶네요. 노아의 홍수 생존자들은 태초의 시조들이 죄에 의해 더럽혀지고 괴상하게 태어난 창조물이 아닌 정당한 결혼에 의해 정당한 혈통으로 태어난 사람들입니다. 이걸 역사시대로 굳이 비교를 하자면 새 왕조를 연 자들이 구왕조를 부패하고 썩었다 말하며 자기들이 새 왕조를 연 것을 정당화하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너희들이 대홍수 때에 물에 빠져 죽은 건 더럽고 추악하고 죄가 많아서 그렇고 자기들이 살아남은 건 깨끗하고 정결하고 신한테 사랑받아서 그래 라고 주장하는 것 같네요.
제 개인적인 느낌은 주식시장에서 장기적으로 수익을 낸 사람이 돈 잃은 사람을 투기꾼이라고 비난하며 자기를 본받으라 주장하는 것과 비슷해 보입니다. 나심 니콜라스 탈렙에 의하면 주식시장에서 돈 버는 건 행운에 지나지 않고 고릴라라도 수천만 마리를 모아놓으면 그중 한 마리는 버핏 수준으로 돈을 짤 수 있다고 한 말과도 비슷합니다. 에드먼드 리치의 견해에 저는 온전히 동의하지 않습니다만 재미있는 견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모든 신화가 고대인의 역사풀이라고 생각하진 않지만 일부 신화는 고대인의 역사 수준이 담긴 얘기라고 생각하는데 에드먼드 리치는 성경을 포함한 모든 신화는 역사성이 전무한 성스러운 얘기일 뿐이고 패턴과 클리셰로 점철됐다고 합니다. 아니, 정확히 말하자면 에드먼드 리치는 대놓고 패턴과 클리셰로 점철됐다고까지 말하지는 않았지만 저에겐 그렇게 읽힙니다. 신화의 역사성이 전무하다고 여기는 사람은 대부분 이렇게 생각하지 않나요?